안녕하세요. 장사꾼 종우씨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신용연체자입니다. 신용연체자가 돈에 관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웃기지만 돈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돈에 관한 돈 없는 사람의 경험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첫 주제는 월급입니다. 월급은 우리가 돈을 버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과연 월급이란 무엇일까요? 한 달마다 받는 급여의 줄임말입니다. 월급을 본인의 돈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연체자가 된 후에 나는 왜 연체자가 되었을까 고민했습니다. 죽을 각오로 살지 않아서 맞습니다. 그러나 열심히는 살았습니다. 저는 이것에 대해서 무지했습니다. 이것은 월급을 선불 혹은 후불 어떤 개념으로 받아들일 것인가, 이 개념의 차이를 명확히 이해하셔야 저와 같이 신용연체자가 되지 않습니다. 선불이라면 개인에겐 좋습니다. 그러나 회사는 불안합니다. 돈만 받고 토끼면 손해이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월급이 선불이면 자기 소유의 돈입니다. 쓰지만 않는다면 돼지 저금통에 돈이 쌓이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쓰더라도 곳간이 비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후불이라면 개인에겐 최악입니다. 그러나 회사는 뛰어난 인재를 잡아둘 수 있으니 얼마나 좋겠습니까? 결론적으로 월급을 후불로 받으면 월급은 시청자 본인의 것이 아니고 회사 소유의 돈입니다. 시청자분이 받는 월급은 선불인가요? 후불인가요? 후불이신가요? 후불이 왜 최악일까요? 돈봉투. 과거에는 월급날에 돈봉투를 받았습니다. 돈이 없으면 월급이 들어올 때까지 어떻게든 버틴다는 것이 돈의 개념이었습니다. 물론 이때도 외상을 하거나 지인에게 돈을 빌려서 생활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 후에 돈봉투로 월급을 주니 문제들이 발생해서 월급이 계좌로 입금되었습니다. 이 돈을 사용하려면 은행 통장을 들고 은행에 방문해서 돈을 찾아서 사용하였습니다. IMF를 기준으로 과거에도 신용카드와 체크카드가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신용카드를 사용하면 집이 망한다는 개념이 강해서 신용카드 사용이 많지 않았습니다. 체크카드 사용으로 돈을 사용하기가 용이하게 되기는 하였습니다. 현재는 신용카드 사용률이 높습니다. 이 신용카드의 사용은 사람들에게 편리함을 갖다 주었지만 월급에 대한 망상을 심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월급은 자기 주머니 돈이 아니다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4월에 돈을 완전하게 사용해서 돈이 없습니다. 그럼 월급이 5월 31일에 입금된다고 하면 여러분은 5월 1일부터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오른쪽 위에 그래프를 보시면 과거에는 월급이 들어온 후에 소비되는 경향이 강했기 때문에 돈의 사용량을 모니터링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출이 크면 지출을 줄인다든지 생각을 하면서 생활이 가능하였습니다. 운이 좋으면 남는 돈이 생길 수도 있었습니다. 신용카드 사용이 되면서 여러분의 월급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정신 차리시지 않으면 코를 베어가도 모를 판이 되었습니다. 월급은 잠시 나의 통장에 거쳐갈 뿐이라는 말처럼 여러분의 주머니에는 돈이 없습니다. 5월 달력을 보겠습니다. 5월 1일에 돈은 없지만 자랑스러운 신용카드가 있습니다. 한 일주일 동안은 돈을 아끼자 하며 지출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먹방을 보는 순간 여러분의 결심은 무너집니다. 여가도 즐기고 피자도 먹고 고기도 먹습니다. 간식도 먹어야지요. 정신은 점점 혼미해 가지만 플란다스의 개 효과는 여러분을 가만두지 않습니다.
대망의 5월 31일에 여러분은 절망하게 될 것입니다. 오직 바라는 것은 마이너스가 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아이고, 내 예쁜 에르메스 가방이요. 여러분의 뇌가 깜빡깜빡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처럼 깜빡깜빡 하는 순간 나락입니다. Thank you so much for your watching. See you later.